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한 절 말씀만 같이 찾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한 절인데 같이 합독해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삶에 다가오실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시작되고 있는 마태복음의 후반부를 계속해서 살피고 있는데요. 벌써, 어, 일주일 넘게 지금 이 대목에서 머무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살피고 내일 이십팔 절 말씀도 또 따로 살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십칠 장으로 또 이어지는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또 그러면서 십칠 장에서 변화산 위에 올라가셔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시면서, 어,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시죠. 그리고 누가복음 칠 장에 보시면 이 사건에 대해서 마태복음의 기록에는 없는데, 어, 이제 예수님께서 당하시고 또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수난을 준비하시는 그런 장면이었음을 누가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시는 그 대목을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마태복음의 전반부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에 모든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다면 이제 후반부는 우리 주 주님이 이루시는 일이 무엇인가, 그분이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가, 아, 과연 어느 길로 나아가시는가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이십칠 절 말씀도 그런 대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 길로 나아가시는데 예수님 자신만 그 길로 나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그 열두 명의 제자들도, 그런 다음에 이 땅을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시죠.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결국은 이 길 끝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길의 결국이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어저께 우리가 읽었지만 간단히 지나갔던 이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목숨인데, 그렇죠? 그 목숨을 잃지 않고 얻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이에요? 억만금을 주어도 바꿀 수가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생명이잖아요. 목숨이잖아요. 근데 이 목숨을 얻는 방법이, 이 목숨을 지키는 방법이 무엇이라고요?
역설적이게도 목숨을 잃으면, 내어주면, 그러면 얻는다고 말씀하시죠. 앞에 목숨은 우리의 숨을 얘기하시는 거고요. 뒤에 목숨은 영원한 생명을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오늘 그렇게 주님 앞에 내어드릴 때에 영원한 생명으로 갚아주시고 영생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당신을 따르는 자들의 목숨을 빼앗기 위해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목숨을 그냥 강탈하려고 어거지로 빼앗으려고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며 영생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잖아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데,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주님의 오심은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먼저 그 길로 가시면서 그 길에 약속되어 있는, 그 길에 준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 선명히 드러내시고 그 영광을 나타내 보여주시며 우리에게도 이 길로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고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게 얼마나 불편하고 손해보는 것 같고 억울한 일인 것 같아 보이십니까? 세상은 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그런 세상에서 정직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그렇죠? 거짓말하지 않고 뒷돈 받지 않고 손해보며 살아가는 일들이 얼마나 억울해 보이고 얼마나 손해를 보는 일들처럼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그러나 곰곰이 따져보면 사실은 어떻습니까? 이 길이야말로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것이죠. 이 삶이야말로 정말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어디에 그렇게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손해보지 않겠습니까? 한 달 뒤에, 일 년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어떤 회사에 투자한다고, 어떤 주식에 우리의 가진 재물을 맡긴다고 그 투자가 정말 보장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 투자하는 거죠. 약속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영생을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그 약속이 주님을 따르는 이 길에 있는 줄 믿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기는, 작은 소자 하나에게 베푼 냉수 한 그릇도 잊지 않고 내가 갚아주겠다라고 약속하신, 내 삶을 지켜보시는, 내 삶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 맡겨드리는 것, 이것보다 더 값어치 있는 투자가 있겠습니까?
이것보다 더 우리가 살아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삶이 있겠습니까? 오늘도 예수님의 길을 따라 나아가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의 길을 따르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승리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데요. 이십칠 절 말씀, 오늘 읽었던 이십칠 절을 한번 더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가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할렐루야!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이죠. 공동체가 아니라 각 사람입니다. 각 사람의 행함에 따라서 갚아주시겠다고 어, 예수님 말씀해 주시는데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삶과 헌신에 대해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때, 그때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분명히 갚아주시는 그런 주님이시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받은 구원은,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은 우리의 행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구원은 어떻게 받으셨습니까? 구원은 어떻게 우리가 받았다고 고백하십니까? 은혜잖아요. 구원은 은혜로 받았다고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우리의 선함이나 착함이나 의로움에 따라서 받는 구원이 아니죠. 하지만 상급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상급은 어떻습니까? 행함에 따라서 주십니다. 여러분, 상급이 없으면 저는 천국이 아닐 것 같아요. 예수 믿기 위해서 정말 이 세상에서 많은 헌신을 하고 희생을 하면서 많은 손해를 보면서 살았는데 어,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 그렇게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나 예수님 그 십자가 우편에서 구원받은 강도나 우리나 똑같이 대우하신다면 천국이 아닐 것 같아요. 여러분, 천국이시겠습니까? 그럼 뭐하러 지금 예수님 믿으십니까? 죽기 직전에 믿지. 자, 그런 반대로 또 생각해보면 차등이 있으면 그것도 천국이 아닌 것 같아요. 차등이 있으면 이렇게 비교가 되죠. 여기서도 우리 세상에서도 비교가 되는데, 그래서 억울하고 그래서 답답하고 그래서 힘있고 돈 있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뒷구녕으로 나쁜 짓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런 거 없는 사람들 이렇게 손해를 보고 억울하게 사는데 저 천국 가서도 이렇게 비교가 당한다고요? 차등이 있으면 그래도 천국이 아니겠죠? 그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어떤 수-, 수준으로는 상상이 안 되는 거죠. 우리의 어떤 그런 차원에서 그것들이 해결이 된다면 천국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로 구원은 받지만 행한 대로 상급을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별로 믿음이 없으신데요. <laughs> 구원은 알겠는데 상급은 어떻게 주신다는 거지? 다 각자의 행함 따라 주시는데, 그런데 그 상급이 비교가 되지 않는 거죠. 내가 누리는 것과 저 사람이 누리는 게 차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비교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 비밀. 어, 어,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근데, 어, 그래도 해결이 될 듯한 그런 예화를 예전에 제가 한번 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신학자가 이렇게 설명을 했더라고요. 음악회에 가서 클래식 음악을 이렇게 막 이렇게 두 시간 반, 세 시간 동안 듣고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펑펑 울면서 감격에 빠져서 감동하면서 그 음악회장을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졸다 나오는 거예요. 아무런 감흥도 없이 그냥 졸다가 두 시간 반, 세 시간 동안 너무 힘들게 버티다가 나오는 거죠. 왜? 무슨 노래인지 모르는 거예요. 어떤 노래인지 전혀 배경도 모르고 스토리도 모르고 그 안에 담겨있는 어떤 의미도 모르고 그냥 돌아 나오는 거죠. 똑같이 두 시간 반, 세 시간을 지났습니다. 똑같이 음악회에 참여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음악을 아는 것만큼 누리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갔다 나오면서 별로 이렇게 비교가 안 돼요. 내면의 어떤 감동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똑같이 음악회에 참여하는 것, 그게 구원이라면 그 감동을 누리는 게 상급일 수가 있겠죠. 이런 설명을 누군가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은혜로 주십니다. 할렐루야. 상급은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렇게 분명히 약속하시잖아요. 이십칠 절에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각 측면, 여러 가지 측면으로 말씀하실 때 여러 가지 비유로 천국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잖아요. 우리가 나중에 살피겠지만 마태복음 이십 장 말씀에 보시면 포도원 품꾼 비유, 비유 어떻습니까? 포도원 품꾼, 일꾼을 부르시는 비유. 이게 구원에 대한 비유일까요? 상급에 대한 비유일까요? 포도원 품꾼 비유. 구원에 대한 비유이죠. 이른 아침에, 아침 일찍 가서 일꾼을 불러왔습니다. 포도원 일꾼을 불렀습니다. 근데 또 오전 아홉 시에 가서 일꾼을 불러옵니다. 정오에 가서 불러옵니다. 오후 세 시에 가서 불러옵니다. 뿐만 아니라 오후 다섯 시에, 여섯 시에 이제 일이 마치는데 오후 다섯 시에 정터에 나가서 사람을 데려다가 일을 맡깁니다. 그리고 품삯을 어떻게 줍니까? 한 데나리온씩 똑같이 주는 거죠. 그죠? 이거는 무엇에 대한 비유라고요? 구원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런가 하면 달란트 비유가 있죠. 므나 비유가 있습니다. 열 므나씩 똑같이 주기도 하는 달란트 므나 비유는 어떻습니까? 차등이 있잖아요. 똑같지가 않죠.
그죠? 일한 만큼 더 주시기도 하고 빼앗기기도 하고 그런 어떤 달란트 비유 아니었습니까? 므나 비유 아닙니까? 아, 열 므나씩 똑같이 받았는데 열 므나를 남긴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섯 므나를 남긴 사람도 있고 한 므나를 남긴 사람도 있고 다 다른 거죠. 그만큼 천국을 누리게 하시겠다고 상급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어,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에도 보시면 어, 베드로 사, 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요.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일반이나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여기도 그렇잖아요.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서도 예수님 이렇게 어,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게 줄 상이 있어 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의 일한 대로, 똑같은 말씀이죠. 여러분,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일한 대로, 우리 일한 대로입니다. 행한 대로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는가를 하나님 다 기억하시는 거죠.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왜 나만 손해보며 살아야 하는지, 억울함을 당하며 살아야 하는지 속상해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바득바득 내 권리를 찾으려고 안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다 기억해 주십니다. 다 갚아주십니다. 다 보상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 챙기지 않아도, 내 몫을 다 내가 얻어내려고 하지 않아도 아버지께서 그냥 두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냥 두고 보실 수가 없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지 못하시고 반드시 갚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의 삶을 그렇게 붙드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상급으로 채우시고 갚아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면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